아, 아, 화요일마다 배구 안녕하세요. 화요일마다 배구하는 배구왕 최코치입니다. 오늘은 어, 배구에서 가장 기본적인 언더핸드 패스와 오버핸드 패스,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언더핸드 패스에 중요시 생각하는 점은 어, 볼을 받고 나서 중심이 위로 가는 것이 아니고 뒷발이 따라오면서 중심이 앞으로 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심이 앞으로 가기 위해서는 한 발짝 앞에 있는 볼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언더핸드 패스할 때 팔을 과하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팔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무릎을 사용해서 같이 반동으로 일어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오버핸드 패스인데요. 오버핸드 패스는 첫째로 공 밑에 파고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두 번째로는 볼의 위치는 이마에서 한 뼘 정도 위에서 손을 삼각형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볼이 올 때까지 기다린 후에 한 번의 동작으로 임팩트 하면서 볼을 쭉 밀어줍니다. 팔을, 볼을 밀어줄 때 팔꿈치랑 무릎이랑 같이 펴주시는 게 가장 좋은 자세인 것 같습니다. 어, 금방 선생님 같은 실수가 나온 이유는요. 보통 대부분 선생님들의 실수는 이마에서 한 뼘 정도의 위치에서 볼을 기다려야 되는데 볼을 기다리지 않고 손이 마중 나가 있고 팔로만 볼을 밀려고 하는 힘 때문에 임팩트 시 자세가 불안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삼 인 수비할 때 제가 강조하는 것은 스파이크 수비를 받을 때 볼이 짧거나 이쁘게 올라오지 않았을 때 이 단 토스를 해서 코치님이 바로바로 스파이크를 연속적으로 때릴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으로 항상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수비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이 단 토스를 준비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 그리고 보통 수비하시는 분들께서는 상체를 낮추시고 계시는데 상체를 낮추는 것보다 하체를 낮춰가지고 수비 자세를 준비하는 것이 더 좋은 자세입니다.
오케이. 천천히. 준비 하나, 둘, 하나, 아이 수비. 어이. 준비 하나, 둘, 준비. 발, 바로 움직이 발, 움직여. 아이 수비야, 천천히. 어, 정지. 오케이. 좋아요. 천천히 한 볼, 둘, 셋, 넷. 아사. 하나, 둘, 둘, 셋, 움직여. 하나, 정지, 정지. 아사. 낮추고, 낮추고, 낮추고.
준비. 준비. 움직여, 움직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둘, 셋.
어, 그리고 그냥 오는 공, 짧은 공 아무 생각 없이 받는 것보다 상대편의 손 모양에 따라서 이 공이 페인트인지 스파이크인지 미리 판단을 내리고 그에 맞게 자세를 미리 준비하고 있으면 공을 받을 때 조금 더 안정성 있게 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준비 하나, 둘, 하이. 둘, 셋. 둘, 셋, 하이. 둘, 셋, 하이. 아이고. 하이. 하이. 둘, 셋. 찬스. 같이 움직여, 움직여, 같이 움직여. 하이. 발 움직여, 발, 발, 발. 발 움직여, 발, 움직여, 발 움직여. 상대방이 공격하면 정지 하고 준비. 준비, 준비. 어이. 준비해. 아, 나이스, 나이스. 둘, 셋, 둘, 셋.
어, 그리고 상대편이 공격할 때는 무조건 정지를 하고 공을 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고, 공이 이동하는 템포가 왔다 갔다 하는 템포가 빨라졌다고 해서 같이 급해지면 어, 준비하는 동작이 늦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 셋. 움직이고. 넘어지마, 넘어지마, 움직여, 발. 움직여, 발. 움직여. 천천히. 둘, 준비 하나, 둘.
어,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매주 화요일 오후 다섯 시에 배구에 관련된 영상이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부족한 실력으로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업로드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아, 구독과 좋아요, subscribe, 구독 이데스.